제가 조 셰프를 만나볼까요?
야, 이게 지금 네 선에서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해? 어? 건방져도 분수가 있지. 아니 도대체 무슨 깡으로 회사 판매 정책에 반하는 짓을 단독으로 진행해? 뭐 회장 아들이면 다야? 윗사람들이 그렇게 우습게 보여?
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.
그런 게 아니면 뭔데?
솔직히 말해 지난번 장 사장님이 그렇게 무릎 꿇었을 때
정말 변명이 아니라 양 과장님, 정말 죄송합니다.
죽으려고 목까지 맸던 사람이 살려달라고 무릎 꿇었을 때 다들 가슴 아픈 거 아니었습니까? 회사 정책에 반해서 하청 공장만 저 편드는 거 아닙니다. 그래도 오랜 시간 같이 일해온 사람들인데 최소한 손해는 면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. 우리 수익 때문에 다른 사람 죽게 내버려둘 수는 없잖아요. 다 같이 그런 괴물 아니잖아요, 우린. 네?
변혁 씨, 말 조심해요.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당신만큼 인간미가 없어서 그러는 줄 알아요?
그럼 뭡니까? 회사 정책, 대체 그게 뭐라고? 신제품 인센티브 좀 덜 받으면 안 되는 거냐고요.
인센티브? 너 말 잘했다. 그까짓 거 얼마나 받는데, 어? 야, 인센티브 얼마 더 받고 덜 받는 것 때문에 우리가 이러는 것 같아?
아니면 뭡니까?
위에서 쪼는 거 무서우니까! 실적에서 밀리면 승진에서 밀리고 그러다 보면 회사에서 밀려나가는 건 한순간이니까. 야, 장 사장 그 사람만 절박한 거 아니야. 여기 있는 우리도 밀려나지 않으려고 살아남으려고 다들 발버둥 치고 있단 말이야. 넌 회장 아들이니까 그딴 거 상관없겠지만 우린 아니라고 이 자식아.
누가요? 누가 밀어내는데요?
누구긴 누구야. 위에서 밀어내는 거지.
위라면 혹시 제가 생각하는 그분인가요? 그래요?
저 회장님이 찾으십니다.